자, 발차기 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앞으로, 옆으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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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이거 좀 헷갈리네요. 앞으로, 옆으로, 앞으로, 앞으로, 옆으로, 앞으로. 자, 제자리 뛰기. 후. 무릎을 더 올려야 되는데. 자, 그다음에 장난치듯이. 후. 이렇게. 자, 운동 끝난 뒤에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여섯, 일곱, 여덟. 뒤로 손을 깍지 껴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트레칭. 팔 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다리를 벌리고 무릎 밀기 합니다. 무릎을 밀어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주세요. 일곱, 여덟. 자, 이제 왼쪽을 누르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스트레칭만 해도 벌써 땀이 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쭉 펴서 다리 찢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이고, 이거 좀 힘드네요. 자, 반대쪽으로. 오이야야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꿈치 붙이는 게 좀 어렵네요. 자, 이 런지 아시죠? 런지. 한쪽 다리 펴고 구부리고 둘, 둘, 셋, 넷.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자, 잘 되시나요? 자, 이제 한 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바꿔서 쭉 내려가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무릎을 붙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 되시면 이렇게 벽 같은 거 붙잡으셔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자, 이제 마지막 거. 무릎 살짝 구부리고 다리 하나를 올려서 누릅니다. 무릎을 잡고 무릎을 눌러서. 자, 잘 안 되시는 분은 벽을 붙잡으셔도 돼요. 자, 반대쪽. 자, 이렇게 붙잡고 무릎을 눌러주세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무릎 운동 해봅시다. 무릎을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배 힘주고 아홉, 열. 아, 배 힘주고 힘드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무릎에 좋답니다. 무릎을 유연하게 해주는 거니까. 자, 10개씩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약간 개걸음으로 무릎을 구부리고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이건 쉽죠? 자, 이게 무릎 운동이니까 계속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앞으로, 옆으로, 뒤로, 앞으로, 옆으로, 뒤로. 하실 수 있으면 발을 땅에 안 대도 되는데 저는 발 땅에 대고 뒤로, 앞으로, 옆으로, 뒤로. 이쪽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세요. 옆으로, 뒤로, 앞으로, 옆으로, 뒤로, 앞으로, 옆으로, 뒤로, 앞으로. 아, 다리 아프죠? 뒤로. 자, 반대쪽. 앞으로, 옆으로, 뒤로, 앞으로, 옆으로, 뒤로. 발 안 다쳤어도 되고 이렇게 대셔도 되고. 지지하는 발에 힘이 엄청 들어가네요. 뒤로, 앞으로 10번씩 해주시면 돼요. 양쪽 발. 힘드시면 중간에 쉬시면서 뒤로, 앞으로, 옆으로, 뒤로. 후, 앞으로, 옆으로, 뒤로, 앞으로, 옆으로, 뒤로, 앞으로. 와, 꽤 운동이 되죠? 옆으로, 뒤로 10번. 오, 와, 잘하셨습니다. 날마다 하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